야, 이거 짝수제 지금. 가로로 이렇게 길게.
짝수라.
아, 짝수 맞네. 난 뭐 이런 거 할 때마다 짝수냐 맨날.
바바라스 그래요.
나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이거 칸수 좀 맞춰주라 이거.
아, 홀수로? 뭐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뭐야, 왜 짝수지? 뭐야? 뭐야, 왜 이래 이거? 자꾸 홀수가 안 맞춰져요 이거. 왜 이런데 이거? 니 또 커맨드로 장난질 해놨지 또. 이거 지금 딱 고개 자세 보니까 딱 카메라 구도구만 이거 지금. 넌 뭐 해놨어 여기다가. 아, 겁나 당황했네.
순간 좀 바보가 된 느낌이지 않았니 되게?
아니, 한쪽을 지웠는데 한쪽이 또 잘려있어. 내가 너무 피곤해갖고 정신이 나갔나 싶었네 순간 진짜로.
아, 피곤해서 정신이 나간 줄 알았다고?
아니 내가 안 그래도 컴퓨터 때문에 지금 스트레스 많이 받았잖아.
아, <laughs>
그래가지고 정신 나간 줄 알았네 이거. <laughs> 순간. 뭐야 이게.
이걸 또 당해주네 이걸 또. 아,
닌 바보라.
뭐지, 여기가 중간이 아닌가? 이 중간이 어디지 이거?
짝수네.
아, 이거 짝수야?
여기로 해, 여기로. 여긴 맞네.
아, 가로로 길게 해야 돼.
한 칸 늘려. 한 칸 이렇게 늘려. 이러면 되잖아.
나 이거는 커맨드에 안 넣어놨어.
응?
<laughs> 나 한 칸 늘리는 건 안 만들었는데?
<laughs>
<laughs>
뭐야? 만우절이야?
아니야 운터 이제 가봐도 돼.
아, 이거 한 줄 지워놓고 시작해야겠다 야.
뭔데? 뭐냐?
<laughs> 아, 구멍 너무 빨리 발견했어.
<laughs>
아, 운터는 이상한 거 해가지고 또 운터 이거 바깥쪽으로 설치해가지고 얘가.
한 칸을 이렇게 늘려.
아, 그 커맨드 안 만들어놨다고. 아니, 보통 홀수 맞추라 하면은 부수지 않냐?
보통은 부수잖아. 그냥 설치를 해서 늘리더라고.
<laughs> 어, 짝수 맞추기.
또 내가 똥개야?
짝수 맞추기.